네, 3, 4팀 리허설 끝나갑니다. 다음 팀 리허설 준비해주세요.
이제 드디어 공동체 페스티벌 하는구나. 이번에도 준비하면서 팀원들끼리 정말 물고 뜯고 지지고 볶으면서 엄청 싸웠지. 자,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같이 보러 갈까?
네, 여러분. 네, 우리 다 죽어있죠? 자, 우리 공페 아이디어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공동체 페스티벌에서 이웃사랑 파트, 그 중에서도 8, 9, 10계명을 미션으로 받으셨는데요. 미션이 발표됐을 때 심정이 어떠셨죠?
아, 뭐 완전 자신 있죠. 저 몰라요? 저 청년부에서도 지금 worship 섬기고 있고, 저 청년부 선교 나갈 때마다 항상 센터 했다고요.
이렇게 당당한 모습을 보니 이번 페스티벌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가 봐요. 아, 네. 미션 발표됐을 때 표정이 안 좋으시더라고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셨나요?
올해 청년부 처음 들어와서 공포란 말도 처음 들어봤고 이렇게 거창하게 하는지도 몰랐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효정이가 엄청 자신만만해하는데 회의하는 거 들어보면 잘 모르겠거든요? 있는 구석이 있는 건지 뭔지 진짜 모르겠어요. 약간 망필인데?
이번에 우리가 미션으로 받은 게 8, 9, 10계명인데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9계명 거짓 증언하지 말라, 10계명
지금까지 역대급 공페 1등한 팀들 아이템 중에 봉라딘 재밌었었고, 그리고 홈트도 괜찮았었던 것 같아.
근데 알라딘 직업이 도둑이었던 것 같은 생각해보니까 도둑질! 우리 컨셉이랑 완전 딱인데? 아, 근데 우리 시간도 별로 없고.
그러면 봉라딘 거 조금 따라하고, 그리고 홈트 좀 따라해서 대충 끝내버리자.
좋습니다.
오케이.
고!
너 요즘 배달이니?
한국사려고요. 성공이 뭔지 알아?
너 그냥 본 거 아니냐?
이 십계명 레스토랑 다음에
너 그냥 성경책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얘 아무것도 모르네. 날 좀 따라해봐. 1, 2, 3, 4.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천국
세종총 찾기.
둘, 셋, 넷.
지금 하고 계신 거 예전 공페 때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전에 했던 거 그대로 가져오신 거 그러니까 저작권 도둑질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제 또 예술 기법 중에 오마주라고 있잖아요. 흔히 이제 인상 깊었던 부분을 인용 나오는 건데 그런 걸로 봐도 무방하죠.
지금 하고 계신 거 예전 공페 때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전에 했던 거 그대로 가져오신 거 그러니까 저작권 도둑질 하신 거 아닌가요?
솔직히 그런 것 같긴 한데 저도 몰라요.
야, 네가 나오면 어떡해. 센터는 나잖아.
아니, 센터는 나였잖아.
야, 센터는 비주얼 담당 내가 하는 거지.
아니, 누나, 예전부터 내가 센터 하기로 했는데 왜 갑자기 그래?
야, 센터는 나처럼 이렇게 체력도 좋고 춤선도 좋고 비주얼도 좋은 내가 해야지. 너 그냥 해리포터처럼 생겼어.
와, 진짜 듣는 내가 다 상처받는다.
야, 그러니까 저건 완전 선 넘은 거잖아.
아, 진짜 저건 아니지 않아? 어떻게 저런 말을 해?
나만 미워해.
센터를 탐내시는 것 같네요.
센터를 해 이거든요? 근데 제가 센터 해야지 우리 팀 이겨요. 안 그러면 우리 팀 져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괜찮아?
어떡해, 이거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잡아봐.
딴! 잠깐 설명. 서은 누나가 열정이 앞섰지만 무리하여 동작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급성 고혈압으로 쓰러지셨어요. 여러분도 급성 고혈압으로 쓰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안녕!
부상을 당하셨는데 현재 심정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1등 하려면 연습해야 되는지 이게 뭐예요, 진짜. 다쳐가지고 연습도 못하고. 아, 1등 산 건 내 건데. 장바구니 지금 20만 원치 담아가지고. 아, 이게 뭐야.
팀원이 부상을 당하셨는데 현재 심정이 어떠신가요?
아, 지금이요? 연습이란 꾸준함과 성실함이 필요한데 지금 멤버들이 다쳐서 지금 모든 여러분들이 연습을 제대로 정말 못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팀원이 지금 부상을 당하셨는데 현재 심정이 어떠신가요?
아니 솔직히 이것도 다 팀 경쟁이고 저희도 지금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연습을 못 하잖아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연습하다가 작은 마찰이 좀 있던 것 같은데 괜찮나요?
아, 몰라요. 지각을 하질 않나. 아무리 실수를 하지만 사람을 치질 않나. 아, 저희 완전 망했어요.
저 팀워크는 어떤 것 같나요?
팀워크 뭐가 필요해요? 저 혼자 잘하면 되는데.
네, 저희 탐심팀 리허설 시작하겠습니다.
센터, 센터.
다들 들어오세요.
자, 우리 리허설 한번 다 최종 점검해 볼까요?
파이팅 파이팅!
자, 거기 거울 보시는 분 거울 내려놓으시고요. 우리 이제 리허설 시작할 거예요. 혹시 지금 빠진 멤버 있나요? 여기 다 온 건가요?
누가 없어? 누가 안 왔나? 없어.
동호야, 빨리빨리 좀 와야지. 리허설 날까지 이렇게 하면 어떡하니?
야, 그냥 빨리 가, 그냥 빨리. 빨리 자리 와, 빨리 자리 와.
동환이랑 예찬이가 자리가 바뀐 것 같은데 거기 자리 맞아요? 본인들 자리 맞나요?
아,
자, 우리 한번 정말 최종적으로 해볼게요. 네, 음악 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아, 재밌어. 아, 연습 좀 똑바로 하자.
아마 있잖아.
음악 고르고 와요.
예수님의 능력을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자, 먼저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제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계명 탐내지 말라. 아시겠죠 이제? 네.
우리가 공패를 하는 이유가 뭐였지? 1등 하는 거? 센터에 서는 거? 그건 본질이 아니야. 공동체가 하나됨을 이루는 거. 우리가 한 몸이 돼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그게 본질이었어. 우리 다시 본질로 돌아가자.
어?
안녕. 어? 오늘도 예쁘다. 죄송해요. 제가 서툴렀죠. 이런 거 숨기는 거 잘 못해요. 너무 이뻐서 내 머릿속이 하얘졌잖아. <laughs> 어? 무슨 고민 있어요? 눈에서 보석이 흐르고 있잖아. 우울하다고? 왜? 허니한테 다 털어놔요. 허니가 공주님만의 전용 대나무 숲이 되어줄게요. 왜 울먹이고 그래? 울지 마, 이 바보야. 울지 말고 허니허니 꿀허니한테 다 털어놔요. 나도 엄청 우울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극복했게? 한번 맞춰볼래요? 맞추면 허니랑 데이트 200번 드릴게요. 응? 영화? 땡. 바로 예수님. Jesus Christ. You know? 우리 공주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모른다고? 걱정 마요. 허니가 우리 공주님한테 알려줄게요. 잘 들어봐요. 하나님께서 우리 공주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It's just for you. 예수님 만나러 우리 교회 한번 갈래요? 나랑 교회 갈래요?
와우. 정말 극적으로 화해한 탐심 팀. 자, 그럼 지금부터 두 팀의 선한 배틀을 시작합니다. 레디, 파이트!
내 모든 다해 주위를 찬양해 주 사랑 기뻐 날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기름 닮으시네. 모든 일 닮아 영원히 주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를 다 찬양해. 주는 위대하고 지키사 내 모든 것 주의 손목에 내 삶을 주의 발로 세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깨닫게 하사 주 예수 앞나가 보게 하시네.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내 모든 호흡이 주를 다 찬양해. 주는 위대하고 지키사 내 모든 것 주의 손목에 내 삶을 주의 발로 세우소서. 내 맘에 힘이 되신 주.